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장이 마감됐으니까 시간 외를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 점 오칠이고 뭐 봤을 때 그닥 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도록 하고, 자, 우리가 지금 가장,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펩트론이 오늘 좀 분봉을 먼저 보시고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게 오늘이거든요. 하락을 하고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게 좀 많이 중요해요. 이제 이게 왜 하락을 하고 시작을 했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자, 제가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은 알려드렸죠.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 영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뭐 리딩을 하거나 이런 거나 한 건 아니지만 예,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해 주시면 돼요. 제가 입장 요청을 했을 때 수락을 해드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서 말씀드린 내용 뭐냐면은 어, 오늘 실적이 좀 나온 게 있는데, 이제 릴리요, 릴리. 자, 릴리 얘네가 실적이 나왔는데 여기 좀 떨어졌잖아요. 사실은 이게 엄청 떨어졌다가 살짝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얘네가 실적이 안 좋았나? 어닝 쇼크라고 하잖아요. 뭐 그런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이제 그런 걸 봐야 되는 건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뭐 이제 써인 떠드렸죠. 무슨 말이냐면은 사실은 얘네가 매출이 감소한 게 아니라 어, 좋았어요. 좋게 나왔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건데, 이제 우리가 예상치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 예상치가 너무 그 기대가 높아가지고 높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상치보다, 예상치보다는 조금 미달한 거지 매출이 늘어난 게 아니, 안 늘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악재로서 받아들이는 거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일단 릴리도 반등을 치긴 했지만 우리의 펩트론이 오늘 하락 출발을 했었지만 아래에서 반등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가 일봉상으로 십일선과 오일선에서 저항받는 딱 그 자리였어요. 그래서 맞고 떨어지고 오늘 요대로 그냥 흐름 마감이 나온 건데, 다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은 그죠? 오, 십일선, 오일선 요런 식으로 이제 마감을 하게 된 거예요. 일단은 이제 오늘 이런 이벤트가 있었다라는 걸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는, 앞으로는 릴리의 실적에도 릴리의 주가도 함께 봐야 됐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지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펩트론이 최근에 차트가 계속 떨어집니다. 하락을 해, 해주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과연, 과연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것이냐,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올까, 아니면은 요렇게 놀아줄까, 아니면은 이제 투자 주의 종목 이 딱지를 뗐잖아요. 바로 상승 출발할 것이냐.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시나리오가 뭐예요? 여기서 추가 하락 가능하다라는 말이죠. 추가 하락. 자, 이제 많은 유튜브, 많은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십 일 이평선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기서 반등 나온다, 매수하자, 이런 말씀 뭐, 뭐 이게 듣는 경우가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도 그렇더라고요. 근데 제, 저도 뭐 그거 공감합니다. 동감해요. 근데 충분히 그럴 수가 있는데 저는 반등이 나왔다가 나왔다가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하방 이탈하는 흐름, 하방 이탈을 하고 육십 일 이평선이 올라와 줄 때까지 놀아주는, 이런 식으로 놀아주다가 딛고 상승을 하던가 한번 깼다가 상승하던가 요걸 보고 있어요. 요걸. 그렇다는 말은 결국은 추가 하락이 가능하다는 소리죠. 단기적 반등은 있을 수 있지만 추가 하락이 가능하다. 결국은 큰 방향성은 그렇다. 하지만 이건 단기적이고요. 여기 구간에 온다. 팔만 원 말씀드리고 있죠. 늘. 그 더 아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거든요. 거기서는 우리 매수를 들어가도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매수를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우리 여러분들의 판단이긴 한데 하여튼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전부 드릴 거예요. 왜 추가 하락이 가능한지, 그리고 결국에는 왜 반등으로서 상승을 이어가는지, 그리고 이게 왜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얘기를 듣고 있으며 계획대로만 된다라고 하면은 알테오젠을 뛰어넘는 상승이 그리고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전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펩트론이 떨어지고 있는 구간이 이제 있는데 이 하락을 나오고는 있는데 거래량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오늘도 뭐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지만 거래량은 막상 칠십삼만 주, 어, 너무 좀 미비해요. 그래서 하락은 하고 있지만 거래량이 줄어들어 하방으로 누르는 힘이 굉장히 점차 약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 부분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어떤 뜻이냐? 점점 점점 떨어질 수 있지만 예, 우리나라 시장이 좀 너무 저는 솔직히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음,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런 흐름 때문에 아무런 악재가 없는 종목들도 시장의 흐름과 함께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펩트론은 그 이유가 좀 다르죠. 근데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악재가 없이 떨어져요. 시장과 함께. 그러면 보통 어떤 식으로 떨어지냐면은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하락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펩트론처럼 거래량이 줄어드는 하락이 나오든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하락이 나오든 바닥을 치는 그런 하락이 나오든 어떤 식으로 가냐? 제가 설명드리기로는, 표현을 하기로는 가짜 하락이라고 하는 저는 표현을 쓰잖아요. 거래량이 조금 들어와 준다. 바로 말아 올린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소화가 가능하고 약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알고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종목들 뭐 셀루메드, 이엔셀 궁금하실 건데 저는 관점 여러분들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제가 찍을 때 되면은 제가 바로 찍어서 올린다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내일 혹은 다음 주 이제 월화 안에 찍-, 다 찍어서 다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불안해하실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펩트론 설명 바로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얘네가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게 악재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이제 어쩌고저쩌고 써있고 뭐 얘네가 이게 허가받을, 최종 허가받을 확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 근데 이제 이거를 불안해, 불안해, 불안하게 바라보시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최근에 젬백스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어요. 얘네가 이렇게 떨어지는 날에 악재가 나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뉴스 기사 이런 게 있었지만 똑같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음, 허가받을 확률이 십 퍼센트다. 얘네가 이거를 포기할 수도 있고요. 내다 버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투자를 하세요. 자신 없다는 뜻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늘 이렇게 예, 쓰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아무래도 얘네도 백 퍼센트라고 하는 게 없는 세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쓰는 게 똑같죠. 그죠? 그 내용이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되면 어쩌려고 그래. 뭐 악재야 악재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일단 이것 때문에 하락하는 건 아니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은 현재 하락의 이유는 유상증자 때문입니다. 음, 왜 그러냐 설명을 이제 이어서 드릴 건데, 일단 이거는 왜 악재가 아니냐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은 우리가 알고 지나가야 돼요. 요거는 이 년 전부터 하던 거예요. 이미 진행 중에 있던 게 중단된 겁니다. 이거. 그러면 도대체 왜 중단이 됐을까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거죠. 이거. 자금. 이 문제인 거예요. 이게 현재 고금리잖아요. 제약바이오 애들이 금리 인하 수혜 준 거는 이유가 재무구조가 다른 애들보다 좀 아쉬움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얘네가 애초에 돈을 잘 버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제 인건비가 좀 많이 듭니다. 왜? 고급 인력을 써야 되고 지속적으로 알앤디 연구 개발 비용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거는 계속 들어. 돈이 좀, 돈은 벌진 못해. 그러면은 계속 돈을 어디다 이제 끌어다가 쓰는데 다 최근에는 금리가 너무 높았어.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이제 비-, 이자가 늘어나는 거를 얘네가 막을 막기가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돈을 빌렸는데 그 이제 이자가 줄어드니까 금리 인하 수혜주, 재무구조가 조금 더, 예, 원활해진다라고 하는 건데, 이제 이 관점에서 봤을 때 얘네가 어때요? 막, 막 이제 마냥 돈을 막 끌어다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는 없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순위, 수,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우선순위의 최상단에는 스마트 대포가 있는 겁니다. 스마트 대포가 지금 뭐예요? 빛을 발하려고 해요. 그리고 빛을 발할 것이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그 증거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나오고 있어요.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하여튼 이게 있어. 그러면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럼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건 뭐냐면은 희귀질환입니다. 이거 희귀질환. 그래서 사실은 매출, 매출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당연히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중단을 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지금 왜 한대? 돈을, 자금을 확보했으니까. 그죠? 확보했으니까. 유상증자를 하잖아요, 지금. 최호일 대표가 최근에 여기서 매도를 했죠. 십칠만 주를. 그죠? 근데 이거 매도를 왜 했어요? 유상증자를 참여하기 위함이었어요. 근데 이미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 얘네의 가치가 올랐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비싸게 팔았어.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얘네가 뭔가 돈이 생겨, 자금이 생겨. 그러면은 기존에 멈춰 있었던, 중단이 되어 있었던 그런 사업들, 연구들 이런 거를 다시 한 번 더 진행을 시킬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 펩트론의 파이프라인은 다양해진다. 그리고 탄탄해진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저는 이게 긍정적으로 보여요. 호재다. 이렇게 보입니다. 잘만 한다면. 그죠? 근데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건 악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다. 그럼 왜 떨어질까요? 유상증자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최근에 최호일 대표가 블록딜을 했습니다. 이거를 왜 했다? 유상증자에 참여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은 유상증자를 참여하기 위해서 이거를 매도를 해서 자금을 확보했어. 그럼 이제 이제 뭐 해야 돼요? 당연히 유상증자를 참여를 해야겠죠. 십칠만 주. 그러면은 지금 딱 사이즈를 봤을 때 저런 것도 진행이 되고 공시는 아직 올라오지 않았고, 지금 얘네가 시-, 원래 이십오만 주를 매도한다고 했는데 십칠만 주만 매도를 했어. 더 비싸게. 그러면 더 추가적인 매도를 안 할 것으로 보인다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왜 안 할까가 중요한 건데 왜 안 할까요? 주가가 떨어지면은 발행가액이 떨어지니까예요. 떨어지니까.
그쵸? 자, 얘네 확정 발행가액은 아직이죠. 그죠? 확정 발행가액은 이제 정해집니다. 근데 얘네가 여기 보여주셨던, 보여드렸던 것처럼 삼만 육천삼백오십 원 이게 정해졌을 때는 얘네가 자금 확보할 수 있는 그 금액이 줄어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사실은 지금 상황 보시니까 어때요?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가지고 얘네 발행가액이 지금 이 상태 여기였으면은 발행가액이 삼만 원? 아니죠. 사만 오, 사만, 원래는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이었죠. 아니죠. 훨씬 높게 책정이 된다는 말이죠. 그럼 지금은 이 최호일 대표가 여기서 유상증자 참여 자금을 위해서 이미 계획은 발표를 했었고 매도를 할게요 라는 매도를 계획을 밝혔었고 여기 구간에서 성공적으로 원래 오만 원 구간에다가 매도를 친다라고 이 계획을 밝혔었는데 여기다가 요거죠, 요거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는 요거죠. 이십오만 주 오만 원 구간에다가 매도를 한다고 했는데 구만 원 구간에다가 십칠만 주를 매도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자금 확보는 성공적이야. 그러면은 유상증자를 참여해야 되는데 발행가액이 유상증자를 참여하는 그 금액이 비용이 너무 비싸졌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졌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발행가액이 어떻게 돼? 유상증자를 참여하는 그 비용이 낮아진다, 싸진다라는 소리예요. 나는 비싸게 팔아가지고 참여는 싸게 해. 뭐예요? 굉장히 성공적이죠? 그렇게 되면은 뭐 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나머지 멈춰 있었던 아까 봤던 거 그런 것도 재투자가 가능해지고요. 그리고 지금 늘 불안 요소로서 작용을 했던 최호일 대표의 지분율을 지킬 수가 있어요. 경영권 방어가 가능해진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큰 호재예요. 어, 그래서 지금 최호일 대표가 유상증자를 참여하기 위해서 주가가 빠지는 게 유리하고요. 그러기 위한 주가 하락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보는 게 무조건 맞는 거예요. 무조건. 우리는 유상증자 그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게 맞고요. 그 대응에 맞춰서 가니까 제가 이십일 평선에서 반등 나올 거야 가 아니라 조금 더 이렇게 놀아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아니더라도 그냥 이대로 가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더 하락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더 하락한다. 그죠? 네, 그러니까 떨어지게 되면은 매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바라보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그러면은 결국에는 간다라는 식으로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부터 중요해지죠. 왜?
도대체 왜죠, 왜? 여기서 자, 안티들의 얘기는 여러분들 더 이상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흔들릴 필요가 없어졌어요. 왜요? 자, 유상증자를 왜 했어요? 설명을 좀 제가 너무 많이 자주 드렸으니까 좀 이제 빠르게 지나가려고 하는데, 자, 신규 시설을 투자한다고 해. 이유가 지엠피급, 자, 요건을 맞추겠다라고 하는 거죠. 미국의 경우에 지엠피에 따라서 약이 제조가 되어야 되고 에프디에이 역시나 이에 따라서 약을 검토를 합니다. 안정성, 유효성 여러 가지를. 그래서 이의 기준을 맞춰야지만 기술 이전 협의가 가능하다. 왜? 에이치엘비 항서제약이 이거 안 돼서 씨엠씨도 있지만 이것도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약 이제 이거를 맞추면서 또 뭐라고 해요? 약효 지속성. 약효 지속성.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장기 지속성이라고 부르고요. 그 장기 지속성 플랫폼 기술이 스마트 데포입니다. 그거를 우리의 릴리의 펩타이드에다가 적용을 하는 그 연구를 얘네가 제, 진행을 할 거라다. 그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는 그 얘기인 거고요. 이 릴리는 작년에 노보노디스크가 우리 펩트론한테, 펩트론과 함께 물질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텀 시트를 제공할 때쯤에 조금 뒤늦게 왔어요. 릴리가 와서 물질 이전 계약을 체결합니다. 했어. 그 다음에 작년 십일월에 실사까지 진행을 했어요. 릴리는. 그러고 나서 일 년이 지났죠. 둘이서 뭐하고 지냈을까요? 일 년 동안? 술 마시고 놀아? 아니죠. 그죠? 계속 따져봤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그죠? 서로 맞춰보고 그러고 나서 나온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계속 얘기가 나왔어요. 펩트론이 일라이 릴리한테 기술 이전 협의를 한다. 어쩌고 저쩌고 한다. 막 서, 소문이 무성해. 근데 안티들 뭐래요? 그거 릴리 아니면 어쩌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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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자, 그딴 소리 뭐 들을 필요 없고요. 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일단 이거 가지고 조용히 해야 됩니다. 안티들은 될 거고 되고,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 펩트론이 어떤 식으로 릴리를 정했냐? 굉장히 강한 경쟁이 있었어요. 누구랑? 노보노디스크랑 릴리랑 경쟁 끝에 릴리로 최종 결정이 된 거예요. 얘네가 앞다퉈서 싸웠다라는, 줄 섰, 줄 섰다라는 거예요. 펩트론한테. 이거는 엄청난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기술 이전 협의를 위해서 현재 펩트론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채용을 하고 있죠. 채용을. 엄청난 고급 인력을 예, 채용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석사, 어, 뭐 엄청난 고급 인력인가 싶을 수 있겠죠. 근데 리더를 뽑고 있습니다. 어떤 리더? 영어가 되는 사람. 어, 뭐 그럴 수 있겠죠. 기업에서. 근데 얘네는 영어 능력자를 그렇게 뽑지를 않았었어요. 근데 뽑고 있네. 해외 진출을 한대잖아요. 그죠? 그럴 수 있어. 근데 소량의 테스트는 끝났다라고 보여지죠. 이제. 이제 대량의 테스트 진행을 할 예정이라 보여, 보여지고 있고 대놓고 써 있죠. 대놓고 기술 이전 대놓고 써 있습니다. 힌트를 대놓고 주고 있어요. 너무 친절하게도. 음. 그래서 지금 자 보세요. 얘네가 신공장을 건설한대. 그리고 또 뭐야? 관리 종목이야. 그거 빼 빨리 도망쳐. 뭐 하는, 뭐 하는 짓이야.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자꾸 근거 없는 소리를 하는 건데, 자, 이 사람들이 지금 열 배 규모를 다하는 이제 scale-up 생산 공장 그리고 지엠피 다 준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인력 채용까지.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의 릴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clears throat> 노보노디스크, 위고비 지금 되게 열풍이잖아요. 우리나라. 이거 자, 자, 장난 아닙니다 지금. 근데 여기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얘네가 차지를 하고 있던 시장을 야금야금 얘네가 먹어가고 있다란 말이에요. 장악을 하고 있어. 그러면 앞으로 시장의 패권은 얘네 둘 다 똑같이 말을 하고 있는 게 장기 지속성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장기 지속성이 스마트 대포고요. 스마트 대포는 비만 치료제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연구를 하고 그에 맞춰서 적용을 시키고 이런 단계가 있어야겠죠. 이에 맞는 스마트 대포, 이에 맞는 스마트 대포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전부 우리 펩트론이. 그래서 요렇게 있습니다. 근데 릴리, 노보노, 우리의 릴리를 말씀드리면은 얘네는 생산 시설을 얼만큼 투자했냐면은 이십오 조, 이십오 조를 투자했어요. 지금 생산시설, 공장을 빠르게 증설 중에 있고 얘네들은 지금 어떤 얘기 듣고 있냐면은 공급 부족 얘기를 듣고 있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여기에도 공급 부족이라는 얘기가 제가 있는 걸로 봤는데, 음, 그죠? 그죠? 품귀 현상. 어, 맞아요. 얘네 지금 이거 부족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일론 머스크니 헐리우드 배우들이니 다 이거 가지고 약을 빼는, 또 살을 빼는 거예요.
이거 하고 입금돼, 입금 전과 후 뭐 이런 거 사진 재미로 보는 거 있잖아요. 아, 얘네 이거 씁니다. 그리고 선진국들 위주로 사람들의 활동량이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떨어졌고요. 이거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도 여파가 이어지는 과정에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공급 부족이고 앞으로 생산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제가 봤을 때 이 펩트론은 열 배가 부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추가적으로 더, 더 증설. 그죠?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을 해봐도 우리 펩트론의 앞으로의 이 주가, 이 종목의, 이 회사의 가치가 지금은 어떠한 사유, 사유로 인해서, 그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상증자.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빠지고는 있어. 빠지고는 있지만 뭐예요? 결국에는 이 회사의 가치는 지금 이대로 멈춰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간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하지만 쉽게 갈까? 아니라는 거죠. 지금도 쉽지 않잖아요. 무조건 갈 거라 보고 있는데 빠지니까 흔들리고 있는 분들 많잖아요. 얘가 계획대로 되면 뭐라고요? 제이의 알테오젠이 아니라 알테오젠을 뛰어넘는다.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를 좀 봤을 때 제 관점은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뭐 이제 매수를 들어가실지 들어가지 않을지는 각자의 판단에, 판단에 따라 달라, 달라지겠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 근거들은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말씀을 여태까지 드렸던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오늘부터는 이제 금양을 올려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게 금양을 올리다가 뭐 다른 영상으로 대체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금양 말고도 다른 종목들도 이제 좀 추가적으로 업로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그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앞으로 이제, 어 제가 이제 십일월 달부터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한테는 만 좀 다른 걸 준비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직 안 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